한국의 특수부대가 전 세계의 시선을 한 곳으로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아랍 지역에서 무장단체가 이백 명의 주민을 인질로 잡았을 때 다른 연맹 국가들은 군사적 중요성이 낮다며 소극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한 국방부 지휘관인 주인공은 역시 한국군이 첨단 무기는 있어도 실제 작전에서는 서방의 시스템을 흉내내는 수준일 것이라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적의 총격에 쓰러져 생사의 기로에 섰을 때 유일하게 끝까지 함께 간다며 그를 포기하지 않은 것은 대한민국의 아크부대였습니다. 과연 한국의 특수부대는 어떤 완벽한 작전으로 모든 인질을 구출하고 그의 목숨까지 구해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진실이 공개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시드 알만수리입니다. 아랍에미리트 국방부에서 대외협력 현장 지휘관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대한민국 아크부대와 함께했던 잊을 수 없는 경험입니다. 그들이 보여준 프로페셔널함과 인간적인 따뜻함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중동의 복잡한 안보 상황 속에서 저는 여러 국가의 군대와 함께 일해왔습니다. 미국, 프랑스, 영국 등 소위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들의 군사력을 직접 목격했죠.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군에 대해서는 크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첨단 무기를 갖춘 것은 인정하지만 실전 경험과 작전 수행 능력에서는 서구 선진국들을 따라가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것이 제가 가졌던 첫 번째 오만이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참으로 부끄러운 선입견이었죠. 이 년 전 여름, 저희 부대가 관할하는 북부 산악 지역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한 작은 마을이 무장단체의 기습 공격을 받았다는 긴급 보고가 들어왔죠. 주민 이백여 명이 인질로 잡혔고 그 중에는 어린아이들과 노인들도 많았습니다. 상황은 시시각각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현장으로 달려가면서 동시에 연합군 지휘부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실망스러웠죠. 미군 지휘관은 전략적 가치가 낮은 지역이라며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프랑스군도 현재 가용 병력이 부족하다는 핑계를 댔죠. 그들에게 이백 명의 생명은 숫자에 불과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분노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의 아크부대가 작전 참여 의사를 밝혀온 거죠. 처음엔 의아했습니다. 한국군이 이런 위험한 작전에 자원해서 나선다니 믿기지 않았거든요. 외교부 동료인 압둘라가 제게 속삭였습니다. 한국군이 뭘 할 수 있겠어. 그저 국제사회에 보여주기 위한 제스처 아닐까. 저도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크부대 지휘관과의 첫 화상회의에서 그런 의구심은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죠. 그는 이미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고 구체적인 작전 계획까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단 한 명의 민간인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그의 단호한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그래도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
실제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었죠. 제가 가진 편견의 벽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사실 저희 나라는 한국과 꽤 오랜 인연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양국 간 군사협력이 시작되었고 한국 특수부대가 우리 군의 훈련을 지원한 적도 있었죠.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평화로운 시기의 훈련이었습니다. 실제 전투 상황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죠. 게다가 이번 작전은 매우 위험했습니다. 무장단체는 중화기로 무장하고 있었고 지형도 그들에게 유리했습니다. 저는 한국군이 이런 악조건에서 제대로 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지 의문이었습니다. 압둘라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죠. 그들이 첨단 장비를 가지고 있다 해도 이런 게릴라전은 경험이 중요한데. 저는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생각하며 불안해했습니다. 한국군이 실패하면 인질들의 운명은 더욱 위태로워질 테니까요. 작전 디 일 아크부대 선발대가 도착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처음 봤을 때의 충격은 잊을 수 없습니다. 완벽하게 정비된 장비, 일사불란한 움직임, 그리고 무엇보다 각 대원들의 눈빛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관광 온 것도 시간 때우러 온 것도 아니었죠. 진짜 임무를 수행하러 온 프로들이었습니다. 작전 브리핑에서 한국군 지휘관은 놀라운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드론을 활용한 정찰, 전자전 장비를 통한 통신 차단, 그리고 정밀 타격과 구조 작전의 동시 진행까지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산되어 있었죠. 저는 처음으로 어쩌면 이들이 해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의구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계획이 아무리 좋아도 실전은 다르니까요. 그날 밤, 저는 뜬 눈으로 새벽을 맞았습니다. 작전 당일 새벽 네 시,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현장 지휘소에서 작전을 총괄하고 있었죠. 아크부대는 마치 한 몸처럼 움직였습니다. A팀이 적의 주의를 끄는 동안 B팀은 은밀히 인질이 갇힌 건물로 접근했습니다. 동시에 C팀은 적의 퇴로를 차단했죠. 모든 것이 시계처럼 정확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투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법입니다. 갑자기 숨어있던 적의 기관총이 불을 뿜기 시작했고 아군이 고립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민간인들을 대피시키려다 적의 총격을 받았죠. 복부에 총알이 박히는 순간 모든 것이 느리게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피가 쏟아져 나왔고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끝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압둘라의 창백한 얼굴이 마지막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군 의무병들이 총알이 빗발치는 가운데서도 저에게 달려왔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방패 삼아 저를 보호하며 응급처치를 시작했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반드시 살려드릴게요. 라고 외치는 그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동시에 다른 팀들은 작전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인질 구출과 부상자 후송이 동시에 이루어졌죠. 저는 의식을 잃기 직전 한국군 대원이 제 손을 꽉 잡으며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함께 돌아갑시다. 가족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 말이 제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다른 나라 군대였다면 작전 수행을 우선시하고 저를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국군은 달랐습니다. 그들에게는 모든 생명이 소중했죠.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는 의료 수송기 아니었습니다. 한국군 군의관이 제 상태를 확인하고 있었죠. 그는 피로에 지친 얼굴이었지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괜찮습니다. 수술도 성공적이었고 곧 회복하실 거예요. 옆에서 한국군 지휘관이 덧붙였습니다. 마을 주민들도 모두 무사히 구출했습니다. 단 한 명의 민간인 사상자도 없었어요. 저는 그 순간 왈칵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약속을 지킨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임무를 완수한 거죠. 더 놀라운 것은 한국 의료진이 제 치료를 위해 본국에서 긴급 파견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은 최첨단 의료 장비와 함께 왔고 저를 살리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동맹의 의미구나 싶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단순한 외국인이 아닌 함께 싸운 전우로 대해주었거든요. 회복 기간 동안 저는 많은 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한국군 병사들이 매일 제 병실을 찾아와 안부를 물었고 구출된 마을 주민들의 감사 편지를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한 어린 소녀가 그린 그림이 잊히지 않네요. 한국 국기와 우리나라 국기가 나란히 그려져 있었고 고맙습니다라고 적혀 있었죠. 한국군 대위가 말했습니다. 저희도 분단 국가입니다. 전쟁의 아픔을 알기에 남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었어요. 그 말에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한국군의 강함은 단순히 첨단 무기나 훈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겪은 역사와 경험, 그리고 그로부터 배운 인간에 대한 이해와 연민이 진짜 힘이었던 거죠. 저는 그동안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진정한 군사력은 하드웨어가 아닌 하트웨어에서 나온다는 것을 한국군이 증명해 보인 것입니다. 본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국방부 회의에서 저는 한국과의 군사협력 확대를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군사 동맹이 아닙니다. 진정한 형제입니다라고 역설했죠. 처음엔 회의적이던 동료들도 제 경험담을 듣고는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작전 영상을 보여주었을 때 모두가 감탄했죠. 한국군이 보여준 프로페셔널함과 인간적인 면모는 그 어떤 설명보다 강력했습니다. 이제 우리 군에서는 한국군처럼 일하는 말이 최고의 찬사가 되었습니다. 젊은 장교들은 한국에서 훈련받기를 희망하고 한국의 전술과 장비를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이런 변화를 보면서 뿌듯함을 느낍니다. 제가 목숨을 걸고 얻은 교훈을 많은 이들과 나눌 수 있으니까요.
무엇보다 이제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일부 보수적인 고위 장교들은 여전히 서구 국가들과의 협력을 선호했죠. 아시아 국가가 중동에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겠는가라는 구시대적 사고를 가진 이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 목숨을 구해준 한국군의 헌신을 생각하면 이 정도 반대는 아무것도 아니었죠. 저는 데이터와 사실로 그들을 설득했습니다. 한국군과 함께한 작전의 성공률, 민간인 보호 실적, 비용 대비 효율성 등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유엔 평화유지군에서 보여준 성과, 다른 국가들의 평가 등도 함께 소개했죠. 서서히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한국의 발전상과 군사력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제 우리 군은 한국을 핵심 파트너로 인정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한국 아크부대와 우리 특수부대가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저는 현장 책임자로 참여했는데 감회가 남달랐죠. 이 년 전 그 절박했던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이번엔 훈련이었지만 한국군은 여전히 진지했고 프로페셔널했습니다. 그들은 우리 군에게 아낌없이 노하우를 전수했고 함께 발전하자는 자세를 보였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군의 사람 중심 사고였습니다. 작전 계획을 세울 때도 항상 민간인 보호를 최우선으로 고려했고 부상자 후송 체계도 완벽했습니다. 우리 젊은 장교들은 이런 점들을 열심히 배웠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한국군 지휘관이 제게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진짜 전우입니다 라는 그의 말에 저는 뭉클했죠. 그날 저녁, 양국 군인들이 함께 어울려 웃고 떠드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동맹의 모습이구나 하고요. 가장 보람을 느낀 순간은 우리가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이웃 국가에서 대규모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한국에서 배운 재난 대응 시스템을 활용해 신속히 구조 활동을 펼쳤습니다. 한국군이 강조했던 골든타임의 중요성, 체계적인 지휘 통제, 민군 협력 등이 큰 도움이 되었죠. 구조된 이재민들이 감사 인사를 할 때 저는 속으로 한국에 감사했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단순한 군사 기술이 아니었거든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 그리고 함께 나아가는 동반자 의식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런 가치를 실천하며 국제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제 부하들도 자부심을 갖고 임무를 수행합니다. 우리도 한국군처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이 년 전 그날, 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해준 아크부대였습니다. 오늘도 저는 사무실에서 한국 지도를 봅니다. 지리적으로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가까운 나라죠. 제 책상에는 한국군 대위가 선물한 태극기가 걸려 있습니다. 그것을 볼 때마다 그날의 기억이 생생히 떠오릅니다. 총알이 빗발치는 가운데서도 저를 구하러 달려온 그들의 용기, 끝까지 함께하겠다던 약속, 그리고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저는 앞으로도 이 은혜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과 우리나라의 군사협력이 더욱 발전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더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진가를 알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전 세계가 한국군의 프로페셔널함과 따뜻한 인간미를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들은 단순한 군인이 아닙니다. 평화의 수호자이자 생명의 구원자입니다. 제 목숨을 구해준 아크부대 전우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그들 덕분에 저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말 놀라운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